와, 오졌다. 10회캐, 5마흡, 8라흡, 마나 82, 모저 8에 마상 1. 미쳤네. 패캐 듀얼 마흡링, 마상링이네. 와, 저 자벨마가 보면 침 질질 흘리겠다. 10배를 넘을걸요? 10배는 안 넘을까 넘지 않을까 싶은데. 한 10, 20, 20에서 30까지도. 아씨, 팬티 갈아입고 와야겠노. 한번 구경 좀 합시다. 와, 드랍으로 나왔다고? 아니, 그냥 저게 뭐 마나도 마나인데 마상까지 같이 붙어가지고 진짜 좋은 겁니다, 저거. 저렇게 옵션 붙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제가 자벨마 세팅할 때 딱 진짜 저 옵션을 찾았어. 진짜 양보해가지고 듀얼도 아니고 그냥 마흡링만 봤는데도 매물이 없었습니다. 한번 우리 가격 같이 한번 볼까요? 시세. 마나 꿀이죠. 근데 마나가 붙은 듀얼 패캐링은 매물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단 말이야. 근데 마상까지 붙어가지고 페스트, 캐스트, 그리고 또 뭐야, 마흡, 히트, 마나인가? 라이프, 히트, 마나, 그리고 마나. 와, 옵션 미쳤다. 올레지까지. 그리고 마상, 이치, 킬. 수치 봅시다. 10, 10, 라흡, 라흡 8, 마흡. 아, 마흡이 너무 아쉽네. 마나는 80 이상, 레지 8, 그리고 이치킬 1. 아, 매물 없어. 매물 없어, 여러분. 여기서 마나를 조금 내려볼게요. 50 정도까지. 10 없어. 매물 없어, 이거. 그러면 라이프 빼고 봅시다. 라이프 빼면은 없네. 라이프 빼도 없네. 봐봐, 이 마상이 같이 붙기가 힘들다니까요. 마상 빼면은 매물이 있어. 마상 빼면 있습니다. 폴리시님 말처럼. 봅시다. 와, 이 뭐야, 드림딘이야? 그 아마존 나 아닙니다. 소서로 보여주세요. 10회캐 8 마흡 8 라흡 마나 82 모저 8 적처치시 마나 1. 와, 진짜 오졌다 이거. 이거 매물 없어. 마상이랑 이렇게 붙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걸 뭐를 좀 내려볼까? 마나를 내려볼까? 내가 뭐 잘 못 보고 있나 지금? 왜 매물이 하나도 안 나오노? 봐. 마상이 붙으면 매물이 없어. 이게 붙네 같이. 이거 라흡 마흡 빼도 매물이 없다. 마나도 빼도. 패캐링은 있네요. 마나는 넣어보자. 패캐링도 없어. 올레지가 8이라서 얼마 받아야 되나? 미쳤네. 내 생각에 제가 또 반지 쪽은 시세를 좀 알거든요. 워낙 많이 사고 팔고 해가지고. 매니아 한번 보자. 패캐 듀얼 마상. 아, 없다니까. 패캐 듀얼 마상이 안 붙어요. 레지를 빼볼까? 레지를 빼면 있어. 봐봐. 여러분 이거 봐봐요. 마상이 붙기가 진짜 힘든 이유가 이거야. 패캐 듀얼의 마상이거든요. 이거 20베르입니다. 20베르, 20베르, 아, 30베르, 20베르, 24. 마나도 붙여자. 마나 붙이자. 없다, 없다. 매물이 없다. 지금 이게 레지가 이거는 27 라이트닝 레지거든요. 근데 마나 빠지고, 근데 20자 올려놨네. 근데 이거는 뭐 단순히 이 사람 그거고, 이 사람 그거라서 뭐 알 수는 없는 그거고, 이건 스텐이네 거기다가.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스텐에도 매물이 없다는 거잖아 이거. 그쵸 여러분? 내가 지금 스텐이랑 다 보고 있는 건데 스텐 매물도 없다는 거잖아. 매물 없다. 매니아 한번 봅시다. 진짜 이쁘다. 진짜 미쳤다. 자, 패캐 듀얼링 이거 40만원 올라와 있네요. 10패캐 6흡에 4흡에 마나 90에 레지 파생해서 먹었다고. 이 마상이 진짜 좋거든요. 이게 약간 비슷하네. 이거랑 매물 약간 비슷하네요. 마나가 좀 빠지고 올레지가 아니라서 이게 지금 10만원 올라와 있습니다. 10만원, 30만원, 40만원까지 받을 것 같은데. 12만원. 와, 여기 있네. 보입니까 이거? 10회캐에 듀얼 붙었고 마나 붙었고 마상 1 빠진 게 12만원 거래됐습니다. 마상 1 빠진 게 12만원에 거래됐고, 이거는 심지어 4라흡이야. 이건 오퍼 받아야 됩니다. 주인 만나면 내 50장까지 갈 것 같다. 45만원. 이거 보자. 야, 이거 45만원 팔렸네. <gasps> 이거 너무 덤태 아이가? 아, 근데 레지가 이거 빵빵하게 빵빵하다. 이거 45만원 팔렸으면 내 생각엔 저게 더 받을 것 같은데. 마나랑 마상은 반지에서 밖에 못 챙기거든요. 이 45만원 팔렸다 여러분. 이 번개 레지가 근데 존나 깡패긴 깡패다. <laughs> 근데 번개 레지는 사실 다른 데서 챙길 수가 있어. 장갑이나 이거 보자. 요거 비슷하네. 66에 마나 좀 빠지고 26만원 팔렸네요. 한 30만원 받으면 되겠다. 35만원. 30에서 35만원 받으면 되겠네요. 파괴참 차니까 라레가 꿀이라서. 그쵸. 근데 자벨마가 생각 외로 라레 맞추기가 존나 쉬워요. 장갑이랑 부츠에서 조금만 땡기면 돼. 목걸이에서 대군주 끼니까 30을 땡겨오니까 여기 트레이더리에서 한번 올려서 오퍼 한번 받아봐요. 판매하실 때 이거 내가 볼 때 30베르 넘을 것 같은데 인벤 넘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베르에 파실 거면 인벤 넘을 것 같으니까 사기꾼 조심하시고, 한 인벤이 30개 맞죠? 인벤 넘으면 사기꾼 조심하시고요. 뭐 50베르 오퍼 넣어가지고 30베르만 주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거래하실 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미쳤다. 내가 진짜 매물을 한 3일을 찾았거든요. 듀얼도 아니었어 나는. 패케 마흠링에 마상 있는 거 찾았었는데. 아니, 저 사이트 트레이더리요. 응? 오퍼 왔다 벌써 여러분. 바로 와버렸다. 자벨마가 뭐 파괴참 때문에 라레가 맞추기가 조금 힘들다고는 하는데, 보시면 여기 대부분 대군주 쓰잖아요. 여기서 35가 들어와. 35가 들어오고 또 장갑에서 뭐 또 한 30, 25에서 30, 부츠에서 맞추고, 그리고 또 반대쪽 반지에서 또 맞춰도 되니까 올레지가 뭐 나쁘진 않아요. 아, 광패 쓰면 어쩔 수 없지. <laughs> <laughs> 광패 쓰면 목걸이에서 좋더라. 아래를 땡겨와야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벨마가 여러분 레지가 그렇게 안 중요해요. 진짜 안 중요합니다. 빨간 레지로 다녀도 안 죽어요. 이거 dodge랑 avoid랑 evade 이것 때문에 보시면 확률이 거의 60% 정도 나오거든요. 아, 이거 지금 제가 이거 템을 안 끼고 있어서 그런데 템 다 끼면은 이게 60% 정도 나와. 그러면은 내한테 들어오는 공격 중에 60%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40%만 들어와. 40%만. 그 40% 들어오는 거에서 또 방패 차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블럭률이 뭐 한 40% 많이 맞추시는 분들은 50%, 75%까지 맞추시잖아. 그러면 또 그 40% 안에서 40%는 또 블럭으로 막아버려. 막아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레지가 그렇게 몸빵이 그렇게 안 중요합니다. 훔침이랑 같이 붙으면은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패캐 마나 훔침 붙고 그 밑에 뭐 레지, 스탯, 뭐 마상 뭐 이런 게 같이 붙으면은 일단 다 거래는 되는 거니까 마나 훔침이 4%는 솔직히 낮고 4%가 되려면은 아까 전에 40, 뭐 30만원짜리인가 20만원짜리인가 저처럼 밑에 레지가 진짜 개빵빵하게 붙어야 되고 일단 4, 5% 이상 붙었다고 보면은 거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상은 1까지 붙습니다. 1이 끝이에요.